여러분, 밖에 나갔을 때 인터넷 끊기면 정말 답답하죠? 특히 데이터 다 쓰면 막히고 와이파이 없으면 너무 불편합니다. 그런데요, 이제는 돈 내고 데이터 쓰지 않아도 우리 동네 어디에서든 공짜 와이파이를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서든 무료 와이파이 찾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공공 와이파이란 말 그대로 국민 누구나 무료로 쓸 수 있는 인터넷이에요. 요즘 지자체마다 공공 와이파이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버스 정류장, 공원, 전통시장, 주민센터 같은 곳에 공공 와이파이 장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누구나 휴대폰으로 바로 접속할 수 있죠. 특히 어르신들 같은 경우 데이터 요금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이런 공공 와이파이를 잘 활용하면 통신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부터는 어떻게 검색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 한번 같이 해보세요. 그럼 내가 사는 동네에는 공공 와이파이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인터넷에 와이파이 프리즘 케어라고 검색만 하시면 됩니다. 검색하면 바로 공공 와이파이 지도 서비스라는 화면이 뜨는데요. 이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지역을 입력하면 됩니다. 실제 검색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서울 종로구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광화문, 종각역, 탑골공원, 동묘앞역, 청계천 주변, 심지어 작은 골목길 카페 앞까지 엄청나게 많은 장소에서 공공 와이파이 서비스가 표시됩니다. 이렇게 지도에 표시되니까 내가 지금 어디에 있든 가까운 와이파이 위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예요. 종로구 공공 와이파이 설치 현황을 보면 2023년 기준 종로 주요 지역에 853대의 공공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으며 관광객이 많은 서촌, 북촌, 인사동, 익선동 등지 중심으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공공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공용 와이파이 활용법 및 팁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유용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외출할 때 데이터 부족 걱정하지 마시고 이 지도에서 근처 공공 와이파이 위치를 확인해 두세요. 카페 대신 공원 벤치에서 인터넷을 쓰실 수도 있고 병원 진료 대기 중에도 무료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전통시장에서 장 보시면서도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종로구뿐 아니라 전국 어디든 검색만 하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산, 대구, 전주, 심지어 읍면 단위까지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서비스를 알고 있으면 데이터 요금 걱정 없이 전국 어디서든 인터넷을 쓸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피해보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공공 와이파이는 편리하지만 여러 사람이 같이 쓰는 만큼 보안이 취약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은행 앱, 카드 결제, 중요한 비밀번호 입력 같은 건 공공 와이파이에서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 인터넷에 와이파이프리즘 케어 검색, 원하는 지역 입력, 지도에 뜬 위치 확인하고 무료 와이파이 사용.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이제 전국 어디서든 무료 와이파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공공 와이파이, 무료 인터넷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외출했는데 인터넷 끊겨서 답답할 때 이 방법 꼭 기억해 두셨다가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앞으로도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 있는 생활톡TV입니다. 감사합니다.